함수 fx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시킨 그래프를 나타낸 함수를 gx래요. 그러면은 이 gx 함수를 쓸 수가 있죠. X 대신에 x-m을 넣으면 되잖아요. 지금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된 함수가 gx가 되는 거죠. 그리고 첫 번째 가 ga는 b고 gb는 a인 서로 다른 두 실수 ab가 존재한대요. 근데 여기서 a랑 b, b랑 a는 어떠한 관계가 있는 거예요? 그쵸? 저 점들은 여기 y는 x 대칭인 점이잖아요. 맞죠? 요거 두 개 자리를 바꿨잖아요. Gx 함수를 기준으로. 그지? 만약에 여기가 a, b라고 한다면은 b, a는 y는 x 기준으로 대칭인 점이죠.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정확하게 대칭인 요 점의 좌표가 b, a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일단 a, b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러한 두 개의 점을 지난대요. 뭐가? 요 유리함수가요. 됐죠? 그런데 이제 얘의 개형을 살펴보면 얘가 원래 점근선의 x가 0이었고 y가 5였잖아요, 지금. 그리고 k가 양수니까 이렇게 이렇게 생긴 유리함수죠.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양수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지금 이렇게 이렇게 평행이동한 거잖아요. 그럼 평행이동 쭉 시켜서 요 점이랑 요 점, 여기에 대칭인 두 점을 지나려면 어떻게 되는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 유리함수가 어떻게 뭐 대략 이렇게 지나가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갖고 뭐 요렇게, 지금 요렇게, 즉 y는 x를 기준으로 이게 선대칭 유리함수 모양이 나와야 되나. 오, 이거 좀 이상하네요. 점근선이 있어야 되니까 얘가 요렇게 생겨야 되는 거죠. 요렇게. 그리고 얘도 너무 희한하게 그렸네요. 요렇게 됐죠? 그래서 이제 뭐 요렇게 생겨줘야 지금 이렇게, 그리고 점근선이 이렇게 뭐 대략 뭐 이렇게 있었던 거죠. 생겨야지만 가조건을 만족시킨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즉 y는 x가 얘의 점근선이 되어야 되니까 어떻게? 그쵸? 점근선의 교점이 여기 얼마? m, 5죠. 그래서 여기 m, 5를 기준으로 여기 점근선의 교점이고 점근선이 지금 이렇게 생겼을 거니까 요 m, 가 y는 x 위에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m은 얼마? 그죠? 아, m은 5일 수밖에 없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얘가 5, 지금 이렇게요.
A, B는 임의로 가져와서 생각한 거고 여기에 있어도 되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그럼 얘가 B, A가 되는 거고, 즉 A랑 B는 한 개가 아니에요. 여러 개가 있는 거죠. 무수히 많이 지금 이렇게 존재하도록 하려면. 근데 이 그림 말고는 될 수가 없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도형을 이렇게 이동해 가면서 한번 꼼꼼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됐죠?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는 실제로 얘를 계산하는 거죠. 여기에 A 넣고 B다. 그럼 여기에 B 넣고 A다. 이거 두 개를 연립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곱하고 빼서 인수분해해서 A, B를 정리를 쫙 하면은 똑같이 M은 5다 라는 결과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가조건을 통해서 알 수 있고, 그럼 열린 구간은 이걸 포함하지 않는 거죠. 양끝점을. 그래서 0부터 x가 m까지인데 m이 5였죠. 그래서 요 구간에서 정의된 함수 얘, 그럼 얘는 fx 빼기 gx 분의 1이 먼저 한번 해석해 봐야겠죠. 여기 넣고 얘를 넣고, 그럼 집어넣으면 x분의 k 플러스 5 빼기 x 마이너스 5분의 k 빼기 5 분의 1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얘를 뺀 거니까. 그럼 이거는 사라지게 되는 거고, 그래서 남는 식이 x분의 k 빼기 x 마이너스 5분의 k 분의 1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그럼 정리하면 아래 위에 x, x 마이너스 5 곱한 거를 곱해주면 얘는 x, x 마이너스 5 k의 x 마이너스 5 빼기 kx라고 쓸 수가 있는 거죠. 분자 분모에 똑같이 x, x 마이너스 5를 이렇게 곱해준 거예요. X, x 마이너스 5 지금 이렇게. 그리고 분배돼서 지금 이렇게 남게 되는 거죠. 그럼 얘를 정리하면 kx는 사라지고 마이너스 5k 분의 x, x 마이너스 5라서 얘는 마이너스 5k분의 1 곱하기 x 곱하기 x 마이너스 5 2차 함수네요. 그리고 k가 양수라 그랬으니 얘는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2차 함수가 되는 거잖아요. 아, 그래서 주어진 요 이상하게 생긴 함수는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2차 함수고, 그 다음에 여기 절편이 나왔죠. 여기 0이랑 5잖아요. 그럼 계산 안 해봐도 최대값은 얼마? 그죠? 가운데죠. 여기 x가 2분의 5일 때 최대값이 나온다라는 거를 이 대칭성을 고려하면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2분의 5를 요따가 집어넣은 게 최대값이고 그게 얘래요. 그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k분의 1 x 2분의 5, 그럼 요건 빼기 2분의 5, 그럼 요거 계산한 게 24분의 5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그럼 플러스로 바꿔주고 5, 5 약분, 여기 약분 이렇게. 그래서 4k분의 1은 24분의 1이라서 k는 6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네요. 그래서 k는 6이었네요 지금.
됐죠? 그럼 다 구했네요. G9를 구하래요. GX 함수는 얘잖아요. K는 얼마? 6이었으니까 여기다가 6을 넣으면 지금 gx 함수는 x-5분의 6 플러스 5, 지금 요 함수인데 거기다 9를 집어넣으면 여기 9를 넣는 거고 4분의 6 더하기 5, 그래서 2분의 13이죠. 정답이 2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